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아멘.
살다가 보면 정말 이 일은 내 힘으로 안 된다, 정말 이 문제는 풀기가 어렵다 하는 그런 상황을 만날 때가 누구에게나 다 있게 마련입니다. 그때 내가 그 문제를 내 힘으로만 풀려고 하면 더 실망하게 되고요, 더 탈진하고요, 그리고 더 좌절합니다. 그때는 정말 우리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그런데 그 문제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만 잠잠히 바라보면서 침묵할 줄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그렇게 쉽지가 않다는데 문제가 있죠. 내 마음은 급합니다. 빨리 이 문제가 해결이 돼야지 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앞에서 내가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침묵하는 것이 그렇게 쉽냐? 쉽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문제 앞에서 말씀을 듣는 귀는 더 활짝 열어놓으시고요, 그리고 입은 꼭 다물고, 그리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신실한 성도가 그 문제를 가지고 아무리 기도해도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당사자도 답답하고 또 때로는 그 일을 함께 기도하는 목회자도 답답할 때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는데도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느냐? 그 이유가 뭐냐? 우리 하나님의 능력이 없기 때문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전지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러잖아요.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때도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러잖아요. 우리 하나님이 그 일을 해결할 줄 몰라서 안 하시는 것이 아니다, 그런 얘기. 그 하나님의 전능하심으로 그냥 아무 때나 내가 기도할 때마다 척척척척 들어주면 그 기도의 응답이 정말 나에게 유익한 응답일까? 여러분, 지나놓고 보면은요, 하나님이 내가 기도할 때마다 내 기도대로 척척척척 들어준다고 하면은요, 그거는 정말 나한테 유익한 기도 응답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은요, 내가 소원하고 내가 해결되기를 바라는 그 문제는요, 다 내 생각 속에서 내 때입니다. 내 바람입니다. 여러분, 내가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탐욕에 붙잡혀 있고 욕심에 붙잡혀 있고 내 뜻에 붙잡혀 있는 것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시잖아요. 여러분, 성경 속에 그 위대한 우리 믿음의 선진들도요, 하나님 앞에 자기가 기도한다고 해서 그 고난이 다 물러가고 또 그 문제들이 다 그때그때 내가 원하는 시기에 해결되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그랬다고 하면 다윗 같은 사람이 나중에 시간이 한참 지난 후에 아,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없었을 거예요. 그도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겁니다. 그리고 간절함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기도하는 때에 그 시간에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고통스러워 어, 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도 그 시간 시간들이 고난으로 여겨졌고요. 고통의 시간으로 여겨졌고요. 기다림의 시간으로 어, 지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리고 시간이 지나놓고 보니까 그때 내 원대로 내 기도대로 되어지지 않았던 그 고난의 시간들이 다 나를 위해서였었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됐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욥이 얼마나 그 고통의 시간을 그 지났습니까? 친구들까지 찾아와 가지고 이런저런 말로 빈정거리고 그리고 그 내가 잘못됐다고 하고 얼마나 마음으로 속상했겠어요. 그런데도요, 그는 믿음으로 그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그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이 고난의 터널을 다 지나가고 나면 하나님께서 내 믿음을 정금같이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가 기도하는 대로, 기도하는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어느 때 들어주셨습니까? 하나님의 때에. 그 하나님의 때에 그 기도가 응답을 받으면서 오히려 욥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보다 두 배의 축복을 얻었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역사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내 기도가 빨리 내가 원하는 때에 응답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저런 그 성경 속의 사례들을 이렇게 마음으로 묵상을 하면서 절대로 조급해하지 마시고요, 넉넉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기다리면 문제 해결의 때가 반드시 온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그때가 점점 가까워왔기 때문에 내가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사모하는 마음을 저는 주신 것이다, 그렇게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나오죠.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결국 믿음이라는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때를 인내하고 기다리는 것이 결국은 믿음이라는 것이죠. 어느 날 북이스라엘의 구대 왕 요람이 아람하고의 전쟁에서 부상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로 후퇴를 해서 치료를 할 때 선지자 엘리사가 자기 제자 한 명을 불러서 이런 심부름을 시킵니다. 일 절 말씀이죠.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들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여기서 허리를 동이라는 말은요, 정신 바짝 차리고 내가 너한테 지시한 이 사명을 감당해라, 이 일을 수행해라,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엘리사 선지자가 그 젊은 제자에게 말합니다. 이 절 말씀이죠. 거기 이르거든 님시의 손자 여호사밧의 아들 예후를 찾아 들어가서 그 형제 중에서 일어나게 하고 데리고 골방으로 들어가서, 삼 절입니다. 기름병을 가지고 그 머리에 부모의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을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치 말지니라 그랬습니다. 자, 이 명령을 받은 이 젊은 선지자가 즉시로 길르앗 라몬으로, 어, 라못으로 갔습니다. 사 절 말씀이죠. 그 청년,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곳에 도착해 보니까 그 아람의 군대 지휘관들이 여러 명이 함께 그 앉아 있었습니다. 그때 이 젊은 선지자가 말합니다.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좀 있습니다. 예후가 그 젊은 선지자에게 묻습니다. 우리 중에 누구에게 할 말이 있다는 것이냐? 그렇게 묻자 이 젊은 선지자가 말합니다. 장관이여, 당신에게 내가 할 말이 있습니다. 그때 예후가 일어나서 집으로 들어가니까 그 젊은 선지자가 그 머리에 기름을 부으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그게 육 절서부터 십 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노니 너는 내 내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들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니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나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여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할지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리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그랬습니다. 이 젊은 선지자는 그 아합 가문에 앞으로 임할 저주를 선포하고 예후를 왕으로 기름을 부은 후에 문을 열고 다급하게 도망을 쳤습니다. 그렇게 예후가 기름 부음을 받고 나오자 한 장수가 예후에게 묻습니다. 별일 없습니까? 그 조금 전에 그 미친 자가 왜 왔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왜 거기에 모였던 그 군대 지휘관들이 예후에게 그 젊은 선지자를 미친 자라고 그렇게 어, 그 호칭을 하는가 하면은요, 아, 갑자기 자기네들 앞에 나타나 가지고 그 당신 좀 나 좀 봅시다 뭐 이러면서 그 이상한 행동을 하니까 아마 거기에 모여있던 그 군대 지휘관들이 그 젊은 선지자를 두고 좀 이상한데? 이건 미친 자가 아니냐? 이렇게 의심을 하면서 조마조마 그 예후가 집에서 나오기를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 거기에 다른 군대 지휘관들이 예후에게 뭐라고 얘기를 했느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예후가 확실한 대답을 하지 않고 처음에는 그냥 우물쭈물 다 알면서 뭐 그러느냐 이런 식으로 어 말을 했습니다. 그때 무리가 우리가 어떻게 그 자가 말한 내용을 알 수가 있겠느냐, 우리에게 그 이야기를 좀 확실하게 해달라 이렇게 다급하게 요청을 하니까 예후가 할 수 없이 솔직하게 하나님이 자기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삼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해 주었다, 이렇게 그 동료 지휘관들에게 어, 실토를 합니다. 십이 절 말씀입니다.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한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그랬습니다. 아, 그런데요, 그 함께 있었던 그 군대 지휘관들이요, 예후의 그 말을 듣자마자 자기의 옷을 벗어서 예후의 발 앞에 쫙 깔고 나팔을 불면서 이르기를, 자, 이제서부터 예후가 왕입니다, 이렇게 선포를 했습니다. 십삼 절 말씀이죠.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 장면을 보면서요, 여러분들은 뭘 느끼십니까? 아니, 어떻게 예후의 이 말 한마디에 거기에 함께 있던 그 지휘관들이 한 마음으로 즉시로 그 자기들의 옷을 벗어서 예후의 발 앞에 깔고 이제서부터 예후가 왕입니다라고 선포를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것은 스스로 다 목숨을 걸고 하는 행위가 틀림이 없습니다. 전쟁에서 부상을 당해서 지금 누워 있기는 하지만은요, 역시 왕은 왕입니다. 여전히 아람의 왕이 존재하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군 지휘관들이 이렇게 행동했다라고 하는 것은요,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면 역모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 예후를 왕으로 선포하고 있다는 것이죠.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아니, 분명히 그들은 기다렸을 것입니다. 기다렸으니까 그 이야기를 듣자마자, 자, 이제서부터 아람의 왕은 예후입니다, 이렇게 예, 선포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잘못 얘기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입니다. 제가 아람의 왕이라고. 예, 정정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이스라엘의 혁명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아름답게 이루려고 하면은요, 그냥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 판단대로 아무 때나 나서도 안 되고요. 또 아무 때나 일어서도 일어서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나서야지 되고요. 하나님의 때에 일어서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때까지 기다릴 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지금 그 일을 두고 기다리라고 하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그 기다림에 훈련을 시키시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제대로 기다릴 줄을 알면 우리의 신앙 수준의 그 신앙의 수준도 높아지고요, 또 그 신앙의 열매의 수준도 높아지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다릴 때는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침묵하고 참고 기다리면서 하나님이 나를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마음껏 사용하실 수 있도록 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아멘, 아멘하고 순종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직도 내 기도가 응답되지도 않았는데, 아, 지금 내가 답답해하고 있는데, 속상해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 말씀마다 내가 아멘으로 순종할 수가 있겠는가? 혹시 여러분들이 그렇게 어, 마음에, 마음이 들지 모르겠지만은요, 여러분, 하나님은 그 기다림의 때를 통해서 나를 훈련시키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다림의 훈련이 잘 된 사람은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멋진 도구로 사용하게 될 것도 여러분 기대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는요, 최종적인 의미의 실패라고 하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실패라고 하는 것은 뭐냐? 내가 기다리다가 중간에 포기하는 것이 우리 성도들에게는 실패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기도해도 열매가 없는 이유는 뭡니까? 기도하다가 그 기도를 포기하기 때문에 그 기도에 응답이 없는 것이고 열매가 없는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우리 믿음의 위대한 선진들을 보면은요, 누구도 예외 없이 다 이 기다림의 순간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당신의 사역을 위해서 당신이 마음을 먹자마자 즉시로 그 일이 이루어졌습니까? 아니요. 예수님께서도요, 이제 하나님께서 당신의 때가 왔다, 이렇게 그 사명을 부여하자 그때서부터 삼 년 동안 그 자기의 때를 기다리면서 제자들을 훈련시키신 줄로 믿습니다. 뭐 예수님뿐만이 아닙니다. 어, 사도 바울도 그랬고 어쨌든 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다 이 기다림의 훈련의 그 시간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기다림을 훈련받을 때요, 우리는 무엇보다도 최선을 다해서 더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기도도 더 열심히 해야지 되겠고요. 헌신도 더 열심히 해야지 되겠고요. 더 열심히 내가 최선을 다해서 그 신앙생활을 할 때, 그러면서 내가 믿음으로 넉넉함으로 기다리면 반드시 전지하신 하나님께서 가장 적당한 때, 그 자, 가장 적당한 때가 어느 때라, 어느 때입니까? 나에게 그 응답이 최선으로 유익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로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때까지 내가 잘 기다림으로써 마침내는 그 하나님의 수직 상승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때 우리도 다윗처럼 어 하나님, 그 기다림이 나에게 유익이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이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었었다고 고백할 때요, 그가 하나님의 은혜에 얼마나 감격해 있었겠습니까? 욥이 내가 이 고난의 터널을 다 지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내 그 믿음을 정금과 같이 해주실 것이라고 하는 기대를 가지고 더 열심히 하나님 앞에 매달릴 때, 하나님의 두 배의 축복을 받을 때 그 감격이 얼마나 컸었겠느냐, 그런 얘기죠. 그냥 내가 하나님 주십시오 그랬을 때 옛다 가져라 이렇게 해서 내가 받은 것보다 그렇게 기다리다가 그 기다림을 통해서 내가 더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리고, 그 기다림을 통해서 내가 더 열심히, 더 열심히 헌신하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가는 과정 속에서 그 절정에서 하나님이 나에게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고 하면은요, 그 은혜의 감격도 두 배, 아니 열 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 그 기도의 응답이 하나님의 은혜를 열 배로, 육십 배로, 백 배로 경험하는 그런 기다림의 응답을 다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말씀하신 것을 기억합니다.
문제 앞에서 말씀을 듣는 귀는 활짝 열리게 하시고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침묵하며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때를 분별하여 하나님의 때에 나서고 하나님의 때에 일어서게 하옵소서. 기다림의 훈련을 통해서 우리 신앙의 수준도 높아지고 그 열매의 수준도 더 높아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다림의 때를 최선을 다해 살면서 믿음과 넉넉함으로 기다리게 하시고 그때까지 잘 기다림으로 마침내 수직 상승의 은혜를 체험하는 복된 심령들이 다 되어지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믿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